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재우 선생님입니다. 자, 저번 시간까지 우리가 극좌표계에 대한 부분을 봤습니다. 이제 이 극좌표계에서 예제를 몇 가지 보고 기출문제 몇 가지 나온 형태를 보겠습니다. 실제로 이 부분은 정적분에 있어서의 어떤 응용 파트에 대한 부분이 더 대다수를 차지하기 때문에요. 자, 우리가 그에 대한 계산을 우리가 하는 방법을 좀 배워야 되겠지만 일단은 몇 가지 미분에 관련된 얘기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자, 보도록 할게요. 자, 기출문제 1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도 나올 수 있다라는 사실. 자, 직교좌표가 1,-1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자, 선생님이 이게 양쪽으로 이렇게 치고 있더라도 이해를 좀 하십시다. 자, 뭐 관계없지 않습니까? 이게 칠판이 중요한 거니까. 자, 1,1, 1,-1이라고 하는 녀석을 자, 극좌표계로 한번 바꿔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런 거는 그림을 그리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림을 그린다라고 한다면 자, 1,-1 되니까요. x가 1이고 y가 -1이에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뭐를 볼 거냐면 주어진 녀석을 이렇게 잡아갖고 점을 찍어야겠죠. 점 찍어놓고 이제 이 아이디어가 이렇게 해서 포커스를 맞춰서 여기가 1이고요. 여기가 1이니까 이게 루트 2라는 거리가 된다는 건 당연하게 알겠죠, 여러분. 그러면 여기 루트 2가 됐으니까 여기가 루트 2가 나온 상태면 반지름 루트 2, 각도를 따지면 루트 2분의 45도잖아요. 요렇게가 45도죠. 45도. 자, 그러면 이쪽 방향으로 가면 반대쪽으로 갔으니까 각도를 나타내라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루트 2의 거리를 갖고 각도는 마이너스 4분의 파이 이렇게. 물론 당연히 1대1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써도 관계없고 얘가 이렇게 돌아와도 되잖아. 그러니까 뭐라고 써도 돼요? 루트 2에다가 얼마? 4분의 7파이. 관계없다 이 말이야. 자, 두 번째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이번에는 우리가 뭘 쓸 수 있냐라고 했을 때, 자, 그 다음에 이제 극좌표계를 직교좌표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냐면 다음과 같이 볼까요? 1, 파이예요. 몇 가지 단순하게 보면 되겠죠. 1, 파이를 우리가 이게 특별한 언급이 없으면 그냥 XY 좌표계입니다. 근데 이걸 뭐 극좌표계라고 했으니까 R세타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이걸 직교좌표계로 한번 바꿔보려고 해요. 자, 그렇다면 이 아이디어는 어떻게 접근할 것이냐? 1, 파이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1, 파이라고 하는 것은 자, 이게 R이 1이고요. 거리가 1이고 각도가 파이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파이만큼 이렇게 돌아와서 거리가 1인 상태가 돼요. 그럼 1인 상태면 이까지 거리가 1인 거죠. 여기가 1이에요. 자, 이렇게 1이 되어 있는 상태가 되겠고, 자, 이제 우리는 여기 주어진 녀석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좀 하려고 하냐면 이걸 점을 찍으라 그러면 1에다 파이만 갔으니까 얼마? 이게 마이너스 1,0가 되잖아. 이건 어떻게 된다고요? 마이너스 1,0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어떤 식을 갖다 동원하지 말고 그림 그려서 푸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이제 우리는 이렇게 해서 극좌표계에 대해서 우리가 좌표를 어떻게 설정할 것이냐 봤고, 자, 이제 다음 문제에서 우리가 매개 변수화되어 있는 녀석을 자, 일단 한번 나타내 볼 텐데, 첫 번째 2xy는 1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자, 이거 2xy가 1이다 라고 나와 있으면 뭘 해준다고요? 2xy는 1이라고 적혀 있는 녀석은 실제로 뭘 주어져서 표현한다? 바로 이걸 직교좌표계잖아요. 이게 직교좌표계라고 돼 있는 상태니까 이 직교좌표계를 뭐로 보낸다는 거죠? 극좌표계로 보낸다는 거예요. 자, 극좌표계로 보낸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한테 시사하는 방법가 x 대신에 뭘 집어넣는다고? x 대신에 r 코사인 세타, y 대신에 r 사인 세타가 되겠죠. 얘를 여기다 집어넣으라는 얘기 알겠어요? 그럼 집어넣는다 그러면 2배에다 xy잖아요. 곱하면 r제곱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얼마입니까? 1 이렇게 나오죠. 그렇죠? 그래서 단순한 얘기, 단순한. r제곱에다 얼마 됩니까? 사인 2세타가 되겠죠. 이거 얼마? 1이에요. 자, 이거 극좌표계에서 판단하신 극방정식은 r equal 자, 얼마 된다고? 사인 얼마? 2세타분의 1 또는 코시칸트 2세타 이렇게 써주면 된다 이 말이야. 알아먹겠습니까? 그냥 이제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두 번째 문제를 한번 볼까요? 자, 뭐 나오냐면 x equal 2예요. 자, x equal 2라고 만들어진 녀석을 일단 우리가 나타낸다면 x는 r 코사인 세타잖아요. 그럼 r 코사인 세타는 얼마? 2가 되니까 고로 r equal 얼마 돼요? 2배 시칸트 세타. 자, 이렇게 써주면 되죠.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자, 세 번째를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세 번째는 이제 뭘 쓸 거냐 하면, 자, 2x-y는 5. 이렇게 주어진 걸 다시 극좌표계를 한번 바꿔보면 2배에다 얼마요? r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얼마? r 사인 세타는 5가 되니까요. 그리고 그걸 어떻게? r이라고 하는 것은 상세한 건 선생님 강의를 보도록 하고요. 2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분의 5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각자 각자 우리가 그냥 집어넣으면 된다라는 사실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다음 문제를 한번 본다라고 친다면, 자, 다음에 네 번째를 볼게요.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이라고 하는 녀석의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더하기 2x예요. 2x가 되겠고 이퀄 4배 루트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주어진 녀석에 대한 풀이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2x 이렇게 되면 이 모양을 판단하는 걸 깔끔하게 판단해 봅시다. 어떻게 판단한다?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얼마입니까? r제곱이라고 해석할 수 있죠. 자, 이제 어떻게 됩니까? 2x라고 적혀 있어요. 자, 이 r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자, 요건 어떻게 됩니까? 그냥 4r이 되겠죠. 자, 실제로 다 r은 어차피 반지름이니까 양수라고 치고 다 약분시켜버리고 나면요. 앞에 남아있는 식은 뭐가 되냐면 r 더하기 얼마냐면 2 코사인 세타가 되겠고요. 이퀄 얼마입니까? 4라고 하는 걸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결론은 뭐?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 이게 얼마? 4배 마이너스 2 코사인 세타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녀석이 우리가 찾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되게 복잡하게 보이는 녀석이 실제는 얘와 같더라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여러분들이 잘 봐야 되는 내용들을 좀 봅니다. 이제는 모양이 이제 이런 식으로 가는 거는 이제 쉽죠? 자, 이렇게 되면 이거는 x equal 2라는 뜻입니다. 이제 직교 좌표계로 바꿔볼게요. 여섯 번째. 여섯 번째는 우리가 이제 뭘 볼 거냐면 r equal 2 코사인 세타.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돼 있다. R equal 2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형태가 나오면 r equal 2 코사인 세타라고 주어진 녀석을 풀이를 해보려고 하는데 얘는 지금 어떻게 된다고요? 이게 모양을 xy 좌표계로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 얘는 r이라고 적혀있으면 루트 x제곱 더하기 y제곱이죠. 자, 2배에다가 코사인 세타는 자, x하고 y로 잡았을 때 이게 r이잖아. 자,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죠. r분의 x 루트 x제곱 플러스 y제곱분의 x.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해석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얘를 어떻게 한다고? 양쪽에다 곱해버리면 x제곱 더하기 얼마야? y제곱이라고 하는 녀석 equal 2x라고 하는 형태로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결론이 이게 뭡니까? x-1의 전체 제곱 더하기 y제곱은 1이 되니까 1, 1. 1에 대한 형태를 나타낼 때 이와 같은 형태로 나타낸다. 굉장히 중요한 그림입니다. 알았습니까? 자, 기억해 놓도록 할게요. 자, 다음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똑같은 내용이에요. 자, 다음 문제를 한번 예제를 들어볼게요. 자, 다음 예제는 갖다 쓸라면 7번입니다. 7번. 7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7번을 보면요. 다음과 같이 해석할 수 있겠다. 자, 7번은 자, 이제 r제곱, r제곱 코사인 2세타 equal 4예요. 자, 그렇다면 여기에 대한 계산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응용하는 거 특별한 건 아니에요. r제곱 코사인 2세타라고 돼 있으니까 equal 4예요. 자, 그러면 얘를 필요로 하는 방법은 어떻게 돼? r제곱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이죠. 그냥 집어넣어. 자, 코사인 2세타에 대한 개념은 바꿔야 되겠죠. 코사인 2배각 공식이잖아. 2배각 공식이니까 얼마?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써야겠죠. 그쵸? 자, 이렇게 표현해줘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 나오는 녀석은 결론은 뭐? x제곱 더하기 y제곱이라고 하는 녀석에 코사인 제곱은 얼마 돼? r분의 x의 제곱이에요. r분의 x의 제곱이니까 r제곱분의 얼마 돼? x제곱 되죠. 마이너스 어떻게 됩니까? r제곱분의 얼마 돼요? y제곱이 되죠. 자, 이거 equal 얼마란 얘기야? 4다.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약분이 다 돼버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얼마다? 4라는 쌍곡선의 형태를 나타내네요. 이 쌍곡선을 우린 지금부터 저 위처럼 표현한다. 이 말이잖아. 그냥 계산해서 다 들이다 곱해버리면 되는 거야. 아무것도 아니라는 얘기죠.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아이디어를 얻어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이번에 극좌표계에 대한 응용에 대한 부분을 두 번째로 뭘 볼 거냐면 R equal F 세타라고 하는 녀석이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말이죠. R equal F 세타라고 주어져 있을 때 실제로 우리가 예를 들어서 R equal F 세타라고 주어져 있을 때요. 자, 이게 자, 다음과 같이 해석을 한번 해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XY축인데 극좌표계를 한번 표현해 볼게요. 이게 X고요. 이게 Y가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뭐가 된다고? R equal F세타라는 극곡선이 하나 있다고 하자. R equal F세타, 이게 극곡선이에요. 자,